자, 오케이. 요번에 거래 보도록 하면서 SH님 일단은 거래 수락 누르면서 어떤 거가 올라올까 보면서, 야, 저 뒤에 캐릭터 잘 꾸몄다. 김계란이라 써져 있는데 <laughs> 잘 꾸몄네. 일단 마시멜로 올랐습니다. 아까 마시멜로 내가 뭐 올렸지? 장난감. 일단 마시멜로 올리던 대로 올릴게요. 평소보다 낮게 올리는 겁니다. 워낙에 많아가지고. 어디 봅시다. 레모네이드 올리면서 거래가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할게요. 7, 6. 마시멜로 2개 올라왔습니다. 타로 진화시켜 볼게요. 9, 8, 7, 6, 5, 4, 3, 2, 1. 자, 일단 거래 수락 누르면서 쿨거래 되었습니다. <laughs> 자, 다음 분으로 갑시다. 근데 그 초등학생 그거 조회수 잘 안 나오던데, 생각보다. <laughs> 망해가는 느낌이던데? 자, 다음은 과연 다람 딴 따단. 일단 수락 누르면서 한 명 씹혀버렸고, 과연 다음은 두 명 씹혀버렸고, 세 번째 드디어 됐네, 거래. 자, WLS님 과연 거래는? 일단은 어디 봅시다. 일단 마리뇨 올라왔고, 아, 마리뇨 이 상점에서 파나? <laughs> 마리뇨 잘 모르겠는데? 마리뇨 자주 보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으로 바뀌면서 날. 네, 마리뇨 잘 모르기 때문에 날타까지 올려볼게요. 그럼 마리뇨 단종된 거 안 팔아요. 안 판다는 얘기인데, 이 나이타까지만 올려봅시다. 요번에 올리면서 9, 8, 7, 6, 5, 4, 3. 바뀌면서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 11님. 11님은 과연 일단, 야, 이거 섀도우 없는데, 이거. <laughs> 아, 나 이거 근데 네온 올빼미 저기 리뷰해야 되는데. <laughs> 흑수호 갔다 와야 되는데, 이거. 네온 올빼미인데 플러스 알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네온 월드 아니야. 아, 그렇지. 아, 네온 아콘도 있지. 아, 네온 올빼미가 근데 더 거래하기 쉬울 것 같은데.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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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섀도우가 없어갖고. 기다려봐, 친구 기다려봐. 플러스 추가할게.
콜? 어디 보자. 자, 캔캔까지 올렸습니다. 클래스를 올렸습니다. <laughs> 어디 보자. 나 여왕벌 갖다 팔았나? 여왕벌 어디 갔지? 여왕벌 갖다 팔았나? 언제 팔았지, 여왕벌을? 기억이 안 나는데. 몽키킹도 한 마리 갖다 팔렸네? 자, 이제 가자! <laughs> 쏙 불안데? <laughs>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PUL님. 자, 일단 누르면서, 어디 봅시다. 누르고. 자, 페닐님은 과연? 오! 아, 네온 얼드에 이어서 바로 네온 섀도우가 올라와 버리네. 와. 기다리세요. 네온 섀도우님. 기다리세요. 네온 섀도우입니다. 네온 섀도우. 야, 저거 인수 할 수 있으면은 이제 잠깐만, 나도 좀 계산 좀 해봐야 되는데. 쿨거절인데? 어디 보자. 잠깐만 기다려봐, 친구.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가자, 이제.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가자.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콜. 나도 콜. 어차피 저기 사탕총은 저기 리뷰도 해버렸고, <laughs> 지금 뭐 저기 메가 섀도우 만드는 게 더 급하니까는, 콜. 자, 갑시다. 이번에는, 자, 일단은, SB님 누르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과연 어떤 거가 나올지. 와, 근데 나 지금 오늘 거래할 수 있는 그 큰 거래 그냥 물량 다 써버렸는데? <laughs> 이제 내 창고에 들어있는 게 별로 없어갖고, 이런 걸 해야 돼. 꿀통으로 도배해달라고?
진심이야? 이거 구매 안 해가면은 나 <laughs> 난감해지는데? 꿀통으로 도배해달라는 거지? 지금 물약이 아니고. 꿀통으로 도배해줄게. 오케이. 내 입장에서 뭐 괜찮은데 자네 입장에서 괜찮은 거야? 꿀통 도배? <laughs> 일단 꿀통으로 도배했습니다. 요런 거 이제 좀 여왕벌 같은 거 조금씩 이제 그거 해야 된다고. 지금 또 아래에서부터 또 모아가야 돼. 자, 일단 꿀통 거래? 쿨 거래 됐습니다. 꿀통. 꿀통 거래 됐고, 자, 일단 거래 3개만 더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EDF님 누르면서 자, 보도록 합시다. 과연 일단은 섀도우 올라왔어요. <laughs> 두 마리. <laughs> 나 그지 됐는데 지금. <laughs> 내가 막 뭐 모으고 있는 거 빼면은 그지 됐는데? 두 마리가 올라왔다고? 이제 막 다시 모아가야 되는데. 잠깐만. 섀도우 두 마리. 아, 인수는 해야 돼. 아, 인수를 하는 게 아니고 어디 구매를 해야 되는데. 구매할 건덕지가 별로 없는데? 할 수 있는 펫들이 네온 있고. 아, 저 네온들로 안 되는데, 네온 도배해도. 아, 현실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가, 잠깐만, 친구야. 내가 다는 못 구매하겠고, 섀도우 한 마리만 꺼내봐. 한 마리 한번 내가 도전해볼게. 섀도우 한 마리만 한번 도전해보자. 일단은 네온밖에 없어요. 도배할 수 있는 게. 네온 싹 다 풀고, 그 다음에 어디 보자. 모키킹 한 마리 있는 거 풀어버리고, 어디 보자. 새로 인수한 여왕벌 일단 풀어봅시다. 아, 어디 보자. 찍찍이. 유니콘. 지금 가진 걸 싹 다 올린 거야. 알겠어. 그러면은 내가 메가네온 만들 수 있는 걸 올릴게. 내가 지금 메가만 못 만들고 재료는 싹 다 모아왔어. 메가네온 가능해. <laughs> 큐미오 메가네온 만들 수 있어. 내가 지금 만드는 도중인데 <laughs> 네온은 싹 다 만들었어. 콜? 큐미오 메가네온 만들 수 있어. 자, 오케이. 자, 거래됐다. 자, 일단 거래되면서 오케이.
자, 여기까지만 거래합시다. 일단은 일단 댓글로 여러분 자유롭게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일단은 마무리. 그러면은 이 영상 하나에만 지금 섀도우를 5마리 인수한 거네 지금. 맞죠 여러분들? 이 영상 하나에만 섀도우로 5마리 인수한 거예요. 네온 섀도우 1마리, 그리고 섀도우 드래곤 1마리에서 5마리 <laughs> 인수했어요, 영상 하나에. <laughs> 와. 자, 일단 마무리. 뿅.